지금 하고자 하는 일은 앞에 보이는 장미 철파이프 4m 높이가 보이지요. 9월 달에 한꺼번에 필 수 있도록 지금 가지치기를 해 주려고 합니다. 네, 조금 그 핀 꽃들은 아쉬운 감이 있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. 이것도 다음 한꺼번에 필 그 아름다움을 위해서는 자기가 <laughs> 희생을 좀 해야겠습니다. 하지만 가죽 장갑을 우선 끼고서 우선 바가지 물 꽃을 꺾으면은 <laughs> 우선 여기에 담궈 두려고요. 이런 꽃들은 아무래도 다 됐으니까 잘라줘야 되겠지요. 제가 장미 손질에 대해서는 여태까지 이야기가 없었지요. 오늘은 해보겠습니다. 특히 덩쿨 장미에 관해서요. 앞에 보이는 요거는 그 독일 정원 장미입니다. 지금 한창 피기 때문에 이대로 두고, 보통 덩쿨 장미는 이 원지주에서 약 한 20cm, 15cm에서 20cm를 두고 이렇게 잘라줘야 됩니다. 그러면은 다시 여기서 삭이 터져 올라가지고 약 3개월 정도 자라서 다시 꽃을 피웁니다. 그것을 보기 위해서 지금 하는 중이거든요. 지금 한참 이렇게 삭이 터져 나오고 하는 것을, 몽오리 지고 하는 것은 곧 피겠지만은 아쉽게도 한꺼번에 피하기 위해서는 지금 잘라내는 것입니다. 이거는 한창 꽃몽오리를 맺고 있는데 알 수 없습니다. 여기 있는 이 덩굴 장미는 사계장미고 한두 개는 그 반사계장미입니다. 그러니까 요 붉은 꽃이 핀 이거는 라위니아 사계장미고, 요 앞에 있는 것은 스펙트라와 저 뒤에 있는 거 바로코, 예, 그리고 서니왈츠, 여기에 노란 꽃이 있는데, 골드마니, <laughs> 골드마니. 예, 여기 5주가 지금 요 사고 올라가고 있거든요.
그러니까 아직 이제 조금 있으면 한 번 더 피고 다시 9월 마지막에 피거든요. 그 9월 마지막에 피는 것을 한꺼번에 보기 위해서, 그리고 9월 달에 약간 찬바람이 날 적에 피는 꽃들은 오래 갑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꽃을 보기 위해서 지금 한여름철에 꽃은 오래 가지 않을 뿐더러 또 많이 피지도 않고, 그렇기 때문에 일부러 지금 잘라주고 있는 것입니다. 요 꽃은 바로크. 요거는 라위니아. 이쪽에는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야 되겠지요.
당신을 사랑합니다. <laughs> 영감쟁이가 <laughs> 웃겨요. 왜 이렇게 삽니다. <clears throat> 우선 올라가서 가지부터 그 칼라타이로 묶어두고 그렇게 다시 가지치기를 해줘야만이 올바른 그 가지치기가 됩니다. 내가 이 덩쿨나무 이 장미를 올리려고 일부러 생이 사용해보지도 않은 완전 생짜배기 이제 왕초보자 용접기를 이것을 위해 한 개 샀습니다. 사가지고 작년, 그러니까 재작년 겨울철부터 만든 것이 그 저쪽과 이쪽 그리고 이거 기둥을 세우고 철망을 쳐놓은 것입니다. 그 일부러 그 용접기를 처음 사가지고 사용할 적에는요, 참 용접봉 끼울 줄도 몰라가지고 <laughs> 거꾸로 끼워가지고 아무리 스파이크가 일어나도록 기다려도 스파이크 안 일어나요. 그 알고 보니까 세상에 거꾸로 또 끼워 놔놓고 이런 바보가 다 있었습니다. 그래도 잘했죠. 그리고 자기가 하고 싶다는 열의만 있으면은 아, 무엇이든 즐겁게 할 수가 있구나 하는 것을 제가 느꼈죠. 그리고 이제 지금 이제 그 만족함을 그리고 그 행복함을 이제 알게 시작된 겁니다. 일단은 사다리가 짧아서 사다리를 더 세워가지고 마무리를 지어야겠네요.
이제 비가 내리기 시작하네요. 비자식이 예, 이때 있다가 또 예, 바가지에 담긴 장미들이 디테일하게 잘 자리 잡고 있지요. <laughs> 바가지 화분이 참 좋습니다. 이렇게 해서 비가 잠시 안 오는 틈을 타서 이렇게 마무리를 짓고 인증샷으로 마무리를 할까 합니다. 여러분, 남은 시간도 즐겁게 잘 보내십시오. 장맛비가 내리는 저녁 시간이 되었습니다. 여러분, 저녁 맛있게 드시고 빗소리를 명상 삼아 평온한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.